뭐? 개가 바베큐를 구웠다고?
이렇게요? 말도 안 돼. 어떻게 개가 바베큐를 구워요?
그것도 평생 바베큐만 굽다가 멸종됐다고.
네?
네? 이렇게 보니까 더 불쌍해 보여요.
그러니까 이건 인간의 욕심 때문에 만들어지고 필요가 없어지니까 사라져버린 거잖아요. 완전 너무해요. 와와와.
만약에 외모가 이뻤다면 사람들이 신경 써서 번식시켜줬을 텐데 외모가 못생기고 쓸모가 없어졌다고 버려둬서 결국 멸종된 거지. 개도 외모로 평가받는 정말 나쁜 세상이에요. 여다름, 그게 무슨 말이야? 우리나라 개 중에 지금 멸종될 위기에 있는 개가 있다고?
그렇다니까 뉴스에도 나온 제주개야.
어? 제주개? 제주도에 사는 개야?
맞아. 진도에 사는 진돗개처럼 제주에 사는 제주개라고. 지금 멸종 위기종이야. 개도 멸종될 수 있다고. 와와와.
니들 이거 알아? 실제로 멸종된 개가 있다는 거. 정말요? 불쌍하게 개가 왜 멸종된 거예요? 그것도 부엌에서 일만 하다가 멸종된 거야.
뭐라고요? 일만 하다가 멸종됐다고요?
맞아. 부엌에서 쳇바퀴만 돌리던 개야.
부엌에서 왜 쳇바퀴를 돌렸다는 거예요?
응, 십육 세기 유럽에서는 바베큐를 많이 먹었는데. 바베큐 완전 맛있겠다. 그때 사람들은 손수 바베큐 꼬치를 돌려가면서 바베큐를 구웠다고 해. 이 때문에 하인들은 팔에 근육통이 엄청 심했다고 하지. 고기가 안 타게 계속 돌리면 힘들긴 할 것 같아요. 응, 그래서 사람이 돌리지 않고 개한테 돌리게 한 거군요. 맞아. 사람 대신 개가 일하도록 한 거야. 이런 특수 쳇바퀴를 만들어서 그 안에서 개가 돌게 되면 바베큐가 타지 않도록 만든 거야.
너무해. 개가 얼마나 힘들었을까. 와와.
개가 계속 쳇바퀴를 돌려야 되니까 개 앞에 고기를 놓고는 고기를 먹으려고 개가 달리면 쳇바퀴가 돌아가면서 고기가 안 타게 되는 거군요. 맞아. 바로 이렇게 했다는 거야.
너무해. 정말 개 같은 일생이잖아. 와와와, 스미스, 나 너무 슬퍼.
응, 개가 너무 달려서 지치니까 개를 두 마리 키운 다음에 교대로 달리게 했다는 거지. 이건 완전히 반려견이 아니라 주방도구처럼 이용한 거잖아요. 응, 그래서 이 개의 이름도 꼬챙이를 돌리는 개라는 뜻의 돌리다와 꼬챙이를 합친 영어인 턴스피트야. 턴스피트요? 응, 바로 얘야. 어, 귀엽게 생겼는데 왜 그렇게 학대를 한 거예요? 쳇바퀴를 돌리게 하려고 다리는 짧고 몸통은 길고 귀는 처져 있는 개를 만든 거야. 다리가 짧으면 웰시코기?
귀가 처져 있는 건 닥스훈트!
맞아. 웰시코기와 닥스훈트를 섞어놓은 것 같은 종을 만든 거지. 부엌에서 쳇바퀴를 돌리게 하기 위한 거예요? 그래. 너무 불쌍해. 그런데 더 불쌍한 건... 더 불쌍한 게 있다고요? 요리사들은 개들이 지치면 화로 속에 있던 숯불을 쳇바퀴에 넣어서 저 뜨거운 숯불을 넣으면 개는 뜨거워서 피하려고 자꾸 도망가게 될 거 아니에요.
도망가려고 달리는 거잖아. 이거야말로 완전 동물학대지.
맞아. 그리고 고기를 굽는 것뿐만 아니라 물펌프나 곡물 제조기 같은 데에서도 사용했다고 해. 이건 완전히 기계 취급하는 거잖아요. 동물보단 기계처럼 다뤘다고 보는 게 맞지.
잠깐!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서 기계가 나오기 시작하면은 턴스피트가 하는 일을 기계가 대신할 수도 있잖아요.
맞네. 그럼 턴스피트는 조금 쉬게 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다른 반려견처럼 이쁨 받고 살아갈 수 있지 않았을까요?
그게... 왜요? 사람들은 다리가 짧고 외모가 우스꽝스럽게 생긴 턴스피트 종을 반려견으로 키울 생각이 없었다고 해. 그럼 턴스피트는 어떻게 됐어요? 거리를 전전하면서 살게 되었다는 거지. 떠돌이개가 된 거군요. 맞아. 필요도 없고 못생긴 개를 사람들이 거들떠보지도 않아서 결국 돌아다니다가 천구백구십 년대에 멸종되게 됐다는 거야. 너무 슬프다. 고생만 하다가 사라지게 돼버린 거잖아요. 마지막으로 남은 턴스피트의 사진을 보여줄게. 바로 얘야.
너무 귀엽게 생겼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귀엽게 생긴 애를 왜?
마지막으로 남은 턴스피트는 영국의 한 박물관에 박제된 채 전시되어 있다고 해. 이렇게 보니까 더 불쌍해 보여요.
그러니까 이건 인간의 욕심 때문에 만들어지고 필요가 없어지니까 사라져버린 거잖아요. 완전 너무해요. 와와와.
만약에 외모가 이뻤다면 사람들이 신경 써서 번식시켜줬을 텐데 외모가 못생기고 쓸모가 없어졌다고 버려둬서 결국 멸종된 거지. 개도 외모로 평가받는 정말 나쁜 세상이에요.
그래도 다행이다.
뭐가 여다름?
난 외모가 괜찮으니까 절대 멸종되진 않을 것 같아. 휴, 스미스 넌 조심해야 돼.
뭐? 하긴 나도 멸종될 걱정은 안 해도 되겠다. 한미모 하니까.
이럴 때가 아니지. 사라져버린 턴스피트를 위해서 기도해야겠어요. 어, 턴스피트.
기도? 아, 그리고 턴스피트는 신부님과 목사님의 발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역할도 했다고 해. 네? 아니, 그렇게 사람을 위해서 살았는데.
사람들이 버려서 멸종됐다니.
그게 참 슬프지. 오늘 재밌었니? 네, 그런데 너무 슬펐어요.
맞아요. 다음번엔 슬픈 얘기 말고 기쁜 얘기 들려주세요. 와와우.
알았어. 근데 니들 이거 알아?
네, 판다 푸바오가 엄마의 침을 먹고 자랐다고요? 어, 왜 그랬을까요? 와와와.
코알라는 엄마의 똥을 먹는다고요? 그게 이유식이라고요?
왜? 어, 말도 안 돼.
아, 목말라. 자! 에이, 더러워, 엄마. 침 다 들어갔을 텐데 그걸 나 먹으라고 주는 거야? 아이, 뭐 어때, 엄만데. 으, 더러워. 아, 아유, 시원해.
아이, 냄새. 아이, 왜 더럽게 방귀를 뀌고 그래.
아이, 뭐 엄마가 방귀 낄 수도 너무하네. 아유, 왜 아파. 화장실 좀 가야겠다. 아유, 아유 정말.
아, 진짜 엄마는 왜 저렇게 더럽게 저러는지 모르겠어. 으, 우리 엄마도 그러는데 푸름이 엄마나 우리 엄마나 다 똑같잖아. 와와우. 그러니까 더럽게.
니들 이거 알아? 니들이 좋아하는 푸바오는 엄마 침을 먹고 자랐다는 거.
뭐? 엄마 침을 먹는다고? 으, 더럽게 엄마 침을 왜 먹어요? 와와우. 엄마 침이 묻은 음식을 먹는 거죠? 아이, 그 정도면 어렸을 땐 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아니, 엄마 침을 직접 받아 먹는다니까.
네? 엄마 침을 직접이요? 왜요? 더러워. 침을 왜 받아먹어? 아, 이상한 애네. 오, 스미스, 아, 니 욕한 거 아니야. 진정해, 진정해. 아우, 와와와우.
판다는 어렸을 때 일부러 엄마 침을 먹는다고 해.
일부러요?
응.
어, 대나무 먹고 있는 판다다. 푸바오 보고 싶어.
내셔널 지오그래픽 제작진이 야생 판다를 촬영하다가 엄마 판다와 새끼 판다의 모습을 촬영하게 된 거야.
아, 이 사진이 내셔널 지오그래픽 제작진들이 찍은 사진이군요.
응. 그러다가 이 장면을 목격하게 돼.
어미 판다가 새끼 판다한테 뽀뽀해주는 거잖아요.
제작진도 그렇게 생각했지. 그런데 자세히 보니까
새끼 판다도 엄마 판다 입을 핥네요. 애정 표현이잖아요.
그런 줄 알았지만 사실 이 장면은 애기 판다가 엄마 판다의 침을 받아먹고 있는 장면이라는 거야.
어, 정말 일부러 침을 받아먹는 거네요. 어, 그런데 왜 일부러 엄마 침을 받아먹는 거냐고요? 왜?
그건 새끼의 생존을 위해서 꼭 필요한 행동이라는 거야.
네? 생존이요? 그럼 엄마 침을 안 받아먹으면 죽는다는 거예요?
맞아. 판다는 엄마의 침을 받아먹지 않으면 죽어.
말도 안 돼.
새끼 판다가 어미의 젖을 떼면 그때부터 대나무를 먹는데 그 안에 세균이 많을 수도 있다는 거지.
생으로 먹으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럼 면역력이 약한 새끼 판다는 그 세균에 감염돼서 죽을 수도 있다는 거야.
어, 세상에.
그래서 어미는 자신의 침을 새끼 판다한테 먹이면서 면역력을 강화시킨다는 거지.
으, 그럼 엄마의 침이 약이네요, 약.
그렇다고 볼 수 있지. 새끼 판다는 엄마 입을 혀로 핥아서 침이 나오도록 하는데 엄마는 이때 최면에 걸린 것처럼
침을 질질 흘리면 그때 새끼 판다가 침을 받아먹는 거군요.
<laughs> 맞아.
다 새끼를 위해서 침을 주는 건데, 아, 난 엄마가 이거 입 대고 마셨다고 아, 먹지도 않고 진짜 화만 냈네. 다 푸름이 네 면역력을 위해서 엄마가 그러신 거였어. 와와우. 그렇나? 어, 이 물병은 좀 그렇다고 해도 에이, 앞에서 방귀 끼는 건 좀 아니지. 맞아. 방귀 냄새 때문에 좋아하는 건 우리 스미스밖에 없을 거야. 그치 스미스? 와와와. 와, 어, 방귀 냄새를 맡고 싶다고? 어, 알았어. 에, 어때? 어때? 좋아 스미스? 오, 신났잖아. 와와와.
니들 이거 알아? 엄마의 방귀가 더럽다고 했지만 새끼 코알라는 엄마 코알라의 똥을 먹는다는 사실.
네? 아니, 방귀 냄새도 독한데 엄마의 똥을 먹는다고요? 똥 묻은 걸 먹는 게 아니라 똥을 먹는다고요? 어, 우리 스미스랑 비슷하네. 오오, 아, 스미스, 너 똥파리 아니야. 똥 얘기 흔들리지 마. 와와와, 그만 그만. 말도 안 돼요 이건.
새끼 코알라는 주로 먹는 나뭇잎을 소화시킬 미생물이 없다는 거야.
그럼 소화를 못 시켜서 영양분 흡수를 못하는 거잖아요.
맞아. 그래서 점점 영양 부족으로 죽게 되는데 이때 어미의 똥을 먹으면서 영양분을 충족하는 거지.
네? 살기 위해서 엄마 똥을 먹는다고요? 으, 으, 어, 아.
음, 코알라는 편식이 심해서 주로 유칼리 잎만 먹어.
아, 귀여워. 근데 왜 유칼리 잎만 먹는 거죠?
행동이 느리고 성격도 온순해서 하루 종일 잠만 자는 코알라가 아마 유칼리 잎이 아니라 다른 식물을 주식으로 했으면 굶어 죽었을지도 몰라.
아, 다른 초식 동물들한테 뺏겨서요?
맞아. 유칼리 잎은 다른 동물들은 쳐다도 안 보는 식물이래. 너무 질겨서 소화시키기가 힘들거든. 그래서 코알라는 이 잎을 소화시키는데 에너지를 다 쓰고 하루 종일 잠만 자는 거래.
아, 소화시키기가 그렇게 힘든 거구나. 그래서 엄마의 똥을 먹고 소화시킬 수 있는 성분을 얻는 거군요.
맞아. 그리고 아기 코알라가 먹기에는 너무 질겨서 엄마 코알라가 먹고 소화시킨 다음에 먹기 좋게 똥으로 누워서 아기 코알라에게 먹이는 거지.
아, 소화시키기 어려우니까 소화된 똥을 먹는 거구나.
그러니까 엄마 코알라의 똥은 아기 코알라의 이유식과 같은 거야.
아, 이유식. 아, 근데 똥에서 냄새 안 나나?
아기한텐 그게 이유식처럼 맛있는 냄새로 느껴지지 않을까?
아, 그렇겠다. 그럼 푸름이 너도 깜빡 엄마의 똥을
아이, 뭔 소리야. 코알라만 그런 거겠지, 코알라만. 아니, 다른 동물들도 그런 동물이 있어. 네? 다른 동물들도요? 어, 다른 동물들은 유칼리 잎을 안 먹는데 왜 그러는 거예요? 소도 새끼에게 소화를 할 수 있는 미생물을 전달하기 위해 똥을 먹여. 네? 근데 소는 손을 못 쓰는데 어떻게 새끼한테 똥을 먹이지? 코알라는 손이 있어서 똥을 먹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어, 그렇네. 와와와.
<laughs> 놀랍게도 소는 자신의 젖꼭지에 똥을 묻혀서 새끼가 먹을 수 있도록 한다는 거야.
네, 어, 그럼 송아지는 젖을 먹는데 똥 묻은 젖을 먹는 거잖아요. 와와.
맞아.
으, 너무해.
그렇게 해야 송아지가 살아남는다는 거니까 꼭 필요한 거지.
그럼 소 말고 더 없는 거죠? 똥 먹이는 동물이요.
응? 아니, 더 있어. 네? 더 있다고요? 응. 어? 우리 모두 똥을 먹어요? 염소랑 말도 있잖아. 응, 저 책에도 나와 있지만 동물들에게는 엄마 똥을 먹는 행위가 살기 위해서 정말 필요한 행동이라는 거야. 아, 새끼를 살리기 위해서 하는 행동이었다니. 어우, 시원하다. 아우, 시원해. 아, 근데 화장실 갔다 와도 배가 아프네. 어머, 아이 미안해 푸름아. 아이 엄마가 또 방구 꼈네. 아이 미안.
아니야, 엄마. 엄마의 방귀는 정말 정말 소중한 거야.
뭐?
엄마, 더 껴줘. 방귀 더 껴줘. 엄마 방귀 냄새 꼭 맡고 싶단 말이야. 빨리 더 껴줘.
어머, 얘가 뭐라는 거야?
엄마 똥은 못 먹더라도 내가 방귀 냄새는 향긋하게 맡을 수 있어. 그래야 내가 더 오래 살지. 빨리 방귀 껴줘. 맡을래.
응? <laughs> 웃둥이들 오늘도 재밌게 봤나요? 구독, 좋아요, 댓글, 친구들한테 공유도 많이 해주세요.
맞아요. 특히 방귀쟁이 친구들한테 무조건 공유하기. 와와.
<laughs> 그럼 좋고. 아, 니들 이거 알아? 판다잖아.
뭐? 바다에 사는 판다라고.
뭐? 투명한 코끼리가 있다고? 어, 정말 속이 투명하잖아. 엄마, 엄마, 동물 퀴즈 낼 테니까 한번 맞춰봐요. 동물?
알았어, 내봐. 코끼리랑 고래가 결혼해서 태어난 말은? 응? 아이, 코끼리랑 고래가 어떻게 결혼을 하지? 삼, 이, 일, 땡! 아이, 무슨 말인데? 거짓말! <laughs> 거짓말? 아이, 거짓말 맞긴 하네. 아이, 근데 이게 무슨 동물 퀴즈야? 왜? 맞잖아. 난 코끼리랑 고래랑 사는 곳이 다른데 어떻게 결혼하지? 한참 생각했네. 말이 안 되는데 왜 생각을 오래 해? 동물의 세계는 신비하니까 혹시나 했지. 엄마는 장 보고 올 테니까 잘 놀고 있어. 여다름, 넌 알았어?
나도 몰랐지. 난 코끼리랑 고래가 결혼하면 바다에서 살까 아니면 육지에 살까 이런 고민하고 있었다고.
니들 오늘은 내가 신비한 동물 이야기해줄까? 너무 좋아요. 완전 재밌겠다. 니들 이거 알아? 세상에서 가장 긴 동물. 어, 이건 제가 알아요. 대왕고래잖아요. 몸 길이가 무려 이십 미터? 아니 삼십 미터 정도 된다고요.
와, 진짜 완전 크다. 그거보다 더 큰 동물이 있다면 벌써 멸종하고 없어졌을 거예요. 아마 대왕고래가 맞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 하지만 정답은 아니야.
더 큰 동물이 있다고요?
응, 바로 관해파리야. 관해파리요? 이렇게 생긴 해파리가 뭐 길어봤자죠.
맞아, 길어봤자 얼마 안 될 것 같은데.
관해파리는 크면 사십 미터에서 오십 미터 정도의 길이야. 그리고 관해파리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거든.
아, 그냥 무식하게 길게 생겼잖아. 그러니까 세상에서 제일 긴 동물일 수도 있을 것 같아.
니들 이거 알아? 투명한 코끼리. 네? 코끼리가 투명하다고요? 그래, 바로 얘야.
오, 진짜 코끼리다. 진짜 투명한 코끼리잖아.
완전 신기해. 그렇지? 움직이는 모습도 보여줄게. 우와, 신기하다. 완전 작고 소중해. 아. 이건 바다에 사는 코끼리 해파리라는 거래. 바닷속에는 정말 신기한 동물들이 많은 것 같아.
어, 바닷속에 사는 애 중에 또 코끼리 닮은 애가 있지 않나?
오, 맞아.
아, 맞다, 얘야. 얘 아기 코끼리 덤보 닮았잖아.
<laughs> 맞아. 그래서 덤보 문어라고 불리는 심해 문어야. 아, 얘기가 나와서 그러는데 혹시 니들 문어의 엠비티아이 뭔지 아니?
문어? 문어는 왠지 잘 숨으니까 아이 같아.
맞아. 부끄럼이 많고 혼자 있길 좋아하잖아. 그리고 완벽주의와 집요한 면이 있거든. 그래서 전문가들이 얘기하기로 문어의 엠비티아이는 아이엔티제이, 인티제라 그래.
우와, 티네요. 절대 공감 못 해줄 것 같아. 우와.
왠지 문어는 낙지한테 공감을 잘해줄 것 같은데. 니들 이거 알아? 바닷속에 사는 판다. 네? 판다가 바닷속에 산다고요?
판다가 바닷속에 들어가면 숨을 못 쉬어서 죽을 것 같은데 어, 어떻게 살지? 와와우.
바다 코끼리는 있잖아.
그렇네. 바다 코끼리처럼 판다 비슷하게 생긴 애 아닐까? 와와.
<laughs> 바닷속에 사는 판다는 쟤가 아니라 바로 얘야. 우와, 진짜 판다잖아. 근데 뭔가 좀 다른 것 같은데. <laughs> 당연히 다르지. 이번엔 옆모습 보여줄게. 뭐야, 판다가 아니잖아.
얼굴은 판다인데 모습은 뼈다귀 유령 같아요.
맞아. 학명은 클라벨리나 오십판대라는 앤데 뼈 판다라는 뜻이야.
역시 뼈 판다구나. 뼈밖에 안 보이더니 와와우.
근데 얘는 그래서 종류가 뭐예요? 판다 해골 모양이 멍게야. 몇 년 전에 처음 발견됐다고 전해져. 네? 처음으로 발견됐다고요? 오, 그러면 완전 신상인 거네요.
우와, 뼈 판다 완전 반가워. 와와와.
여러 마리가 같이 붙어있으니까 더 귀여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푸바오도 떠났는데 얘네 데리고 와서 같이 살고 싶다.
근데 이제 막 발견된 종이라서 아직 드러난 특징들은 많이 없다고 해. 아, 그렇겠다. 아직은 신비한 친구들이네요. 그렇지. 더 연구가 필요한 녀석들이지. 쟤네들은 근데 어디에 살아요? 아, 일본 오키나와현 구메산 바다에서 발견됐다고 해. 아, 역시 일본에는 독특한 애들이 많은 것 같아.
어, 잠깐만. 그럼 중국에는 판다가 있고 일본에는 뼈 판다가 있고 그럼 우리나라엔 푸르미 판다가 있지.
역시 우리나라 파이팅!
뼈판대처럼 새롭게 발견된 종들은 의외로 많다고.
정말요?
당연하지. 아직 깊은 바닷속은 다 들어가 보지도 못했잖아.
하긴 그렇네요. 땅속도 다 들어가 보진 못했을 거 아니에요.
맞아.
이 꽃은 뭐예요?
이천십칠 년 남부 콜롬비아에서 발견된 난초야. 이 난초는 지구상에서 처음으로 발견된 난초인데 이 꽃을 더 자세히 봐줄래?
아, 악마! 악마의 모습을 하고 있잖아요.
맞아. 악마를 닮은 이 난초가 새로 발견된 것처럼 지구상에는 정말 신비하고 새로운 종의 생명체가 많다는 거야.
우와, 이런 거 너무 궁금해요. 더 얘기해주세요.
<laughs> 알았어. 나중에 또 들려줄게. 구독, 좋아요, 친구들한테 공유까지 많이 해주면.
당연히 했죠.
근데 니들 이거 알아?